경북에 연고를 가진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오늘 안동에서 협력의원단을 구성하고 지역 현안을 해결하기 위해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협력의원들은 대구 경북의 최대 현안 사업인 통합신공항 이전 문제에 대해서도 중앙당의 건의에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김경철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현역 국회의원 스물아홉 명으로 구성된 경북 협력의원단을 안동에서 출범시켰습니다. 민주당 국회의원이 한 명도 없는 경북에 협력의원을 배치해 지역 현안 사업을 도와주고 중앙정부와 지방정부 사이의 가교 역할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특히 대구 경북 같은 경우는 국회에 한 번도 안 계시지 않습니까? 이런 지역에, 그런 지역에도 어, 거대 여당의 정책적 각종 여러 가지 예산상이나 혜택을 우리 지역에도 함께 볼 수 있도록.
민주당 협력의원단은 지난 삼월 부산과 울산, 경남에서 처음으로 출범했고 경북은 전국 네 번째로 구성됐습니다. 경북 협력의원단에는 민주당 의원 중 경북 출신이거나 경북과 연고가 있는 국회의원이 배정됐습니다.
저는 경북 상주 출신입니다. 경북의 딸이고 상주의 딸입니다. 경북과 상주의 국토 균형 발전을 위한 예산 행정안전위원회에서 확실하게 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경북도당은 출범식에서 경상북도 주요 현안 사업인 경북지역 의과대학 신설과 혁신원자력 기술연구원 설립 등을 건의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대구 경북의 최대 관심사인 통합신공항 이전 문제에 대해서는 민주당 차원의 특별위원회를 구성해달라고 제안했습니다. 협력의원 단장인 민주당 안민석 의원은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이전을 내년 대선 의제로 설정하겠다는 뜻도 내비쳤습니다.
통합신공항 문제는 많은 논의가 있었고요. 이번 대선 때 대선 후보 공약으로 명확한 입장이 정리될 수 있도록 당에서 입장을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경북에 국회의원 한 명 없는 민주당이 내년 대선과 지방선거를 앞두고 지역 현안 사업을 위해 얼마나 실효성 있는 역할을 할 수 있을지 주목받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경철입니다.